안녕하세요. 배좀비월드의 배좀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렌즈 리뷰 시간인데요. 제가 새로 산 렌즈는 아니고 1년 이상 사용했었던 제 주력 렌즈 탐론 2875 이빨치료라고도 하죠. 해당 렌즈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간단하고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한 스펙들은 홈페이지나 온라인에 있는 정보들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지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장점 시작하겠습니다. 장점 같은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장점입니다. 첫 번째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가 가성비의 최고봉 렌즈라는 점인데요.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2870 번들 렌즈라던가 아니면은 자이스 2470 렌즈가 있는데 이게 왜 가성비가 갑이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870 번들 렌즈 같은 경우에는 가변 조리개죠. 조리개의 수치가 줌에 따라서 바뀌는 렌즈고, 그리고 뒤에 말씀드렸었던 2470 자이스 렌즈 같은 경우에는 최대 개방 조리개가 f4, 9, 그리고 해상력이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특정 화각단에서 좀 소프트해지는 단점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비교군으로 놓으려고 하는 렌즈는 2470 금렌즈, 그 다음에 24105G 렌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탐론 2875 렌즈, 이렇게 세 가지를 놓으려고 하는데, 같은 고정 조리개 수치를 가진 렌즈들만 비교를 한다고 했을 때 가성비가 뛰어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금계령 렌즈 2470 금렌즈 같은 경우에는 2019년 10월 기준 인터넷 최저가가 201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24105G 렌즈 같은 경우에도 인터넷 최저가 132만원 정도를 하고 있고, 여기 있는 탐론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최저가 98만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나온 시기의 차이도 좀 있을 거고 이제 다양한 광학적인 성능의 차이도 있겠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고정 조리개를 가진 렌즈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합리적인 나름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다. 물론 100만원이 싼 가격은 아닙니다. 두 번째 장점입니다. 작은 크기, 가벼운 무게인데요. 사실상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의 기준 중에 하나는 가벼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상업사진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오래 촬영을 하게 되면 손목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벼운 무게를 선호하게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2470 금렌즈 같은 경우에는 크기도 크고 필터 구경도 넓고 그 다음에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한 880g 정도가 되는데 거의 1kg죠. 이게 미러리스의 본연의 기능을 많이 상실한 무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많이 무겁습니다. 2405G 렌즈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가볍긴 하지만 660g 정도가 되거든요.
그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조리개의 아쉬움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에 반해 탐론 2875 렌즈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550g 정도 되고요. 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밸런스가 잘 맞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크기와 무게 측면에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두 번째 장점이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 같은 경우에는 준수한 AF 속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찌됐든 AF 속도가 좀 따라와줘야 사진 촬영을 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데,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나름 네이티브 이상은 아니지만 네이티브와 비슷한 수준의 AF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빠른 AF를 가진 렌즈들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AF 속도를 가지고 있다 라는 정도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간단하게 설명만 해드리면 될 것 같은 부분이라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번째 장점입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만의 조금 특이한 부분인데요. 간이 매크로 촬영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탐론 2875 렌즈 같은 경우에는 최소 촬영 거리가 굉장히 짧은 렌즈에 속해요. 28mm 최대 광각단에서 촬영을 할 수 있는 최소 촬영 거리가 19cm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그 말은 매크로 렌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의 간단한 접사가 가능하다는 부분이죠. 줌을 하면서 다양하게 피사체를 찍는 것도 가능하지만 일반 식당이라던가 음식 사진 같은 것을 찍을 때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고, 꽃사진이나 아니면 좀 촬영을 가깝게 붙어서 해야 되는 경우에 충분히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급하게 샘플 사진으로 첨부하기 위해서 촬영을 했었던 사진인데요. 카페에서 찍은 사진인데 거의 가깝게 달라붙어 있었음에도 아주 원활하게 촬영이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간이 매크로 기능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단점입니다. 아무래도 이 렌즈가 이제 가성비 렌즈다 보니까 분명히 단점도 존재를 하는데요. 첫 번째 단점입니다. 이제 첫 번째는 최대 광각이 28mm라는 것에서 이제 조금 많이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2470이라던가 아니면 2405 같은 경우에는 24mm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렌즈는 28mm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광각에서의 1mm는 정말 큰 차이를 보여주기도 해요. 사실 망원단 70mm 이후에서는 5mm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지만 28mm와 24mm의 광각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광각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 혹은 넓게 찍는 앵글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많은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참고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본체 재질인데요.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 왜 안 좋냐면 오염이 될 수도 있고 강도가 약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 재질이 플라스틱인데요. 아무래도 비싼 렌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탈 재질을 쓰는 경우가 많아서 무게는 올라가지만 그만큼 이제 내구성이라던가 다른 장점이 존재하는데, 탐론 2875 렌즈 같은 경우에는 1년 정도 사용을 하니까 아무래도 지문 자국이라던가 얼룩이 조금 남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의 어쩔 수 없는 단점이라는 게 좀 있어서 그 부분도 조금 참고를 하셔서 외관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단점입니다. 세 번째 단점은 바로 초점링과 중링의 위치가 반대라는 건데요. 이 반대라는 기준이 보시다시피 위쪽에 있는 게 중링, 아래쪽에 있는 게 초점링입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는 소니 네이티브 렌즈 같은 경우에는 중링이 아래에 있고요. 초점링이 위쪽에 있어요. 이게 위치가 반대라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2875 렌즈 하나만 사용을 하시는 경우면은 손에 익어서 상관이 없는데, 상업사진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다양한 화각의 줌 렌즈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사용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단점입니다. 이 렌즈는 탐론 2875 렌즈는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습니다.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기 때문에 바디 자체에 떨림 방지가 없는 상태에서는 조금 망원단에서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소니 full frame 미러리스용 렌즈이기 때문에 알파 7 시리즈 두 번째 2세대 마크 2부터는 바디 자체에 떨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크게 안 되지만 혹시라도 알파 7 1세대에서 이 렌즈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어서 참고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마무리 정리입니다. 일단 이 렌즈에 대해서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을 조금 알아봤는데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렌즈가 필요하신 분들은 번들 렌즈보다는 밝은 고정조리개를 가지고 있는 렌즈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GM 렌즈를 사기에는 경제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 나는 아무리 좋고 빠르고 한 렌즈보다 가벼운 렌즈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마지막으로는 아무래도 상업사진보다는 취미사진 촬영에 조금 비중이 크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렌즈입니다. 상업사진에서는 안정적인 퍼포먼스와 그리고 이제 확실한 퀄리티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2470 금렌즈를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하지만 이제 가벼운 촬영, 취미 촬영 같은 경우에는 2875 렌즈로도 충분한 사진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첨부해드리는 사진들, 이 사진들은 전부 2875 렌즈로 촬영을 한 사진들이고요.
보시면은 어느 정도 충분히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탐론 2875 렌즈에 대한 간단한 리뷰 한번 해봤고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